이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설치한 이 DPF 재생 시에 점등되는 이 표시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장치의 작동 원리, 어, 차량 세팅하는 법, 그리고 이걸 보고 디피에프가 재생 모드로 들어갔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 표시장치, 그러니까 엘이디죠. 이 단순한 엘이디인데 아주 단순하게 엔진룸에 있는 뒷유리 열선 퓨즈에서 전선을 따와서 열선에 전기가 공급이 되면 엘이디가 켜지도록 그냥 연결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럼 이걸 보고 어떻게 디피에프가 재생 모드로 들어갔는지 알 수 있느냐? 어, 바로 쉐보레 차량의 경우에 디피에프가 재생 모드로 들어갈 때 뒷유리 열선이 켜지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현재까지 파악하기로는 쉐보레 크루즈, 올란도, 윈스톰, 말리부가 이렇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그럼 디피에프가 재생될 때 뒷유리 열선이 왜 켜지느냐? 이 디피에프가 재생이 되려면 배기온도가 육백 도 이상으로 뜨거워져야 하는데, 어, 그러기 위해서는 엔진에 부하가 걸려야 하거든요. 그런데 엔진의 부하를 높이려고 달리고 있는 자동차에서 운전자가 악셀을 밟지도 않았는데 알피엠을 막 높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뭔가 티가 안 나게 몰래 켜서 부하를 높여야 하는데, 에어컨을 켜도 티가 나고 열선 시트를 켜도 티가 나고 전조등을 켜도 티가 나고 하니까 어, 이런 걸 켤 수는 없고, 그나마 티가 안 나는 게 바로 이 뒷유리 열선인 거죠. 이렇게 뒷유리 열선 같이 거의 티가 나지 않는 전기장치의 전기 소모량을 늘려서 엔진에 부하를 걸어주는 겁니다. 이 디피에프가 작동되어서 열선이 켜지는 경우에 여기 센타페시아에 있는 이 뒷유리 열선 버튼에 여기 엘이디가 켜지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동으로 켰을 때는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수동으로 껐다 켰다 하면은 여기에 불이 켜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불이 켜지지 않는 상태에서 뒷유리 열선이 작동이 되면 바로 디피에프가 재생 모드로 들어간 거죠. 그때는 여기에는 불이 켜져 있는 상태가 되고 여기에는 불이 꺼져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뒷유리 열선이 겨울에 자동으로 켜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외기 온도가 낮을 때 실내 온도가 높으면 뒷유리에 습기가 맺히게 되는데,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뒷유리 열선이 자동으로 켜지는 설정이 있습니다. 그걸 꺼줘야 됩니다. 자, 제 차 올란도를 기준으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 configuration 들어가서 여기 차량 설정 들어가서 냉난방 및 유해가스 차단 설정에 들어가면 여기 뒷유리 김서림 자동 제어, 이게 켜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꺼짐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꺼짐으로 설정하고 이렇게 나가 주시고요. 자, 이렇게 열선을 꺼도 자동 공조기 차량에서는 공조기가 켜져 있고 자동 모드로만 설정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오토를 눌러서 자동으로만 설정되어 있으면은 겨울에도 에어컨이 돌아가기 때문에 실내 습도가 낮은 상태로 유지가 되면서 뒷유리에 습기가 끼진 않습니다. 아, 이렇게 설정을 마치고 나면 이제 운행 중에 만약 이 엘이디가 켜졌다, 그런데 내가 수동으로 켠 게 아니다, 그리고 여기 엘이디가 불이 꺼져 있다, 그러면 바로 이때가 디피에프가 재생 모드로 들어가면서 뒷유리 열선이 자동으로 켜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이디 하나, 저항 하나, 그리고 여기 제가 퓨즈를 달았는데 퓨즈하고, 그리고 엔진룸에 있는 뒷유리 열선 퓨즈에서 여기 실내까지 연결한 전선, 요 정도 가격인데 전선값 빼고는 부품값이 한 오륙백 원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오비디 진단기가 없으신 분이 싸게 임시로 쓰기에는 충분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설치된 엘이디에 어, 불 들어오는 걸 보면서 몇 개월 검증을 더 해보고 향후 최종 영상 한번 더 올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